자, 안녕하세요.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동아 윤정미 중학교 일 학년 어, 오과 본문 같이 어, 어, 보겠습니다. 자, who threw a cake at the Mona Lisa? 누가, 누가, 이거 누가 던졌나요? 케이크를, 의문사 주어 대신한 거예요. 무엇을? 케이크를 어디에다가? 모나리자한테 누가 던졌나요? 자, 제목 이렇게까지 몰라도 되고요. 자, 볼게요. Last Saturday, 지난 토요일이에요. 자, 지난 마지막 아니에요. 지난 토요일 someone, 누군가 threw, 과거형입니다. throw 던지다 과거형. threw a cake, 케이크 던졌어요. At the Mona Lisa. 자, 모나리자에 누가 던졌대요. In the Botero Museum, Botero Museum의 박물관에서 어디 있어요? In Bo, 보고타, 콜롬비아. 보, 콜롬비아에 있는 보고타의 보테로 박물관에 있는 모나리자의 케이크를 누군가 던졌대요. 이해하셨죠? 케이크 하나를 던졌대요. 케이크 하나를. 자, there were. 자, 배웠죠? There 비동사. 근데 뭐예요? 지금 복수가 이거 동사고요. 여기가 four eyewitnesses. 자, eyewitnesses. 자, eyewitness가 지금 뭐예요? 목격자인데 복수형. S로 끝나가지고 es 붙었어요. 그래서 목격자들입니다. 그래서 복수형에서 우리가 were 나왔다는 거. 요거 요거 시험에 나오겠죠? 이런 거. 그렇죠? Was, were, are, is 나오겠죠? 근데 지금 과거 시제여가지고 were입니다. 자, what did they say? 의문사. 무엇을 did they say? 그들이 말했나요? 자, 네 명의 목격자들이 있는데 they가 목격자들이 이해 가셨죠? 네 명의 four eyewitness가 they예요. 그래서 그들은 뭐라고 말했나요? 자, read 읽으세요. 명령문이에요. The following. 자, following은 다음이란 뜻이에요. 따라가다 아니에요. 뒤따르는 것도 있지만 여기서는 어, 다음을 읽으세요. And 그리고 어, 연결한 거예요. 문장과 문장 접속사. Find. 자, 명령문 계속합니다. The criminal. 누구 찾으? 범죄자를 찾으래요. 명령문, 명령문. 그래서 주어가 없습니다. 자, 첫 번째 목격자 같이 보겠습니다. Ann Jones, a visitor. 방문객이네요. 자, I was 과거 진행형 looking at. 자, look at은 같이 한 덩어리로 보세요. 무엇을 보다예요. 그래서 I was looking at the Mona Lisa. 난 모나리자를 보고 있는 중이었어요. 과거형. 그리고 and someone, 누군가 threw 던졌습니다. 케이크를 at a painting. 그림. 그 그림이 뭐죠? 지금 모나리자예요. 그렇죠? 그래서 요걸 가리키는 게 뭡니까? 모나리자요. The 붙이세요. The Mona Lisa. 자, 그럼 모나리자 누가 던졌어요. I turned around. 나는 뒤돌아봤다. 이렇게 슉 뒤돌아봤다. I turned around. 과거형. And 그리고 과거형 봤어요. 그래서 이 행동이 연달아 된 거예요. 자, 돌아보면서 봤어요. 이거예요. And an old man. 어, 나이가 먹은 한 노인을 봤대요. He, 노인이죠. Was standing, 서 있는 중이었어요. 어디야? In front of 전치사, a wheelchair, 어, 휠체어 앞에, 휠체어 앞에 서 있는 중이었대요. I'm about, 난 대략, 이런 뜻이에요. 대략 백칠십 센티미터 tall이래요. 난 대략 백칠십 센티미터야, 나는 내 키가. 그래서 어, 키 수치하고 tall 적으면은 어느 정도 키가 큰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He was a little, 조금, 아주 조금 taller, 조금 더 컸대요. A little taller than me. 누구보다? 나보다. 그리고 than 나오죠. 우리가 비교급 배웠죠? 비교 대상 T. 나보다. 어, 나 누군데? 나 백칠십보다 조금 더 컸대요. 아주 조금 더. 예. 자, 이 정도 우리가 좀 봤습니다. 아, 나보다 조금, 지금, 어, 이 방문객보다 조금, 백칠십보다 조금 더 큰 키가 있고, 그리고 노인이었다. 그리고 휠체어가 있었고, 이렇게 내용을 알 수 있었고요. 자, janitor, 청소부입니다. Carlos Diaz, a janitor. 자, an old man. 한 노인은 with gray hair. 자, 어떤 노인이었어요? With gray hair. 뭐예요? 회색 머리를 가지고 있는 한 노인은 was running away. 자, run away 하나의 표현이에요. 하나의 표현. 도망가는 거였는데 우리가 was running away 진행이에요. 과거 진행. 계속 도망가는 중이었다. And something. 무언가가 fell off. 떨어졌대요. 어디서? Fell off his head. 어디서부터? 어, 우리가 fell off 이렇게 써도 되겠다. 머리에서 뭐가 떨어졌대요. 머리에서. 음. 자, 뭐가 떨어졌어요? It was a wig. 그것은 뭐였어요? 어, 가발이었어요. 그의 가발. 그래서 it이 뭐가 something that fell off an old man's head. 그래서 노인의 머리로 떨어진 물건은 무엇이었을까? 했을 때 it was a wig. 그것은 뭐였어요? 가발이었어요. I ran after him. 자, ran after, run after가 뭐예요? 쫓아가다인데 우리가 이걸 하나의 표현으로 이제 과거로 ran after, 쫓아갔었습니다. 그를 따, 쫓아갔어요. 그를 쫓아갔어. 하지만 I couldn't catch him. 잡을 수가 없었어요. 이제 능력 나타낸 거예요. 그를 잡을 수가 없었어요. He was faster than me. 그는 더 빨랐어요. 누구보다? 나보다 더 빨랐어요. Faster. 비교급이죠. 그렇죠? 그 노인이 나보다 더 빨랐대. 그럼 노인이 맞아 이게? In fact, 사실은 the old man was not old. 뭐예요? 사실은 그 노인은 나이가 많지 않았어요. 나이가 들지 않았대요. 어, 그럼 젊은이었네요. He was a young man. 그는 젊은 남자였고요. With long brown hair. 어떤 머리를 가지고요? 갈색 머리를 가지고. 자, 요거는 당연히 요런 내용으로 나오면은 이제 일치 불일치가 분명 나올 거예요. 자, 여러 가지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 꼼꼼하게 따져봐야 돼요. 자, 지금까지 나오면은 어, 지금까지 나온 내용으로는 아, 노인이에요. 어, 노인이 아니었어요. 왜? 가발이었어요. 회색 가발 쓰고 있는 노인. 아, 젊은이었죠. 죄송해요. 자, 그리고 어떤 머리 갖고 있어요? 갈색 긴 머리 갖고 있대요. 자, 디, 아, 디에고 페레스, guard. 자, 경비원입니다. I went to the crime scene. 나는 범죄 현장, crime scene, 범죄 현장에 갔습니다. And there were 있었어요. 여러 개, 여러 개 있었어요. 복수예요. A piece of cake. 뭐예요? Pieces of cake네요. 케이크 조각들이 복수예요. 그래서 were이에요. All over the painting. 여기 곳곳 전체에 painting, 모나리자. The 모나리, 모나리자 여기 곳곳, 여기저기에 곳곳에 케이크 조각들이 있었어요.
There was. 자, 이번에는 also 부사예요. 넘어가세요. 이거는. 자, 뭐예요? Was 왜 나왔어? A wheelchair. 자, 휠체어 하나나 있었어요. 하나 있어서 was예요. 요거 수일치 맞추는 거 백 퍼센트 시험에 나와요. 자, 어쨌든 휠체어가 있었어요. 어디야? Near the painting. 그림 근처에, 가까이에. 그리고 나는 I found, 찾았어요. A cake box. 뭐 찾았어요? 케이크 박스를 찾았습니다. Next to the wheelchair. 어디 옆에? 휠체어 옆에. Next 전치사입니다. The box was from Camellia, 아, Camilla's Bakery. 자, 그 박스는 어디서 갖고, 어디서 가져왔어요? 카밀라의 어, 빵집에서. 그러면은 뭐야? 이 케이크 산 곳을 찾았겠죠. 그렇죠? 카밀라, 카밀라의 빵집에서 사온 케이크였습니다. 자, 휠체어는 여전히 있네요. 그렇죠? 음. 자, 카밀라 산토스 보겠습니다. The owner of Camilla's Bakery. 뭐예요? Owner, 주인입니다. 주인. 자, last Friday, 지난 금요일 날. 자, 어, 범죄 현장, 우리 범죄, 자, 범죄가 일어난 일은, 날짜는 지난 토요일이었어요. 근데 금요일 날, 지난 금요일 날 내용 정리해야겠죠? 빵 사러 간 거예요. A young man came. Came은 들어왔어요. 모나리자의 빵이 이렇게 묻은 거는 토요일. 빵 누가 사러 온 거는 금요일이에요. 정보 잘 기억하세요. I spoke. 나는 얘기했어요. 누구랑? To him. 그와 얘기를 했어요. In Spanish. 어떻게 해요? 스페인어로 말을 했는데 하지만 he couldn't. He, 미안해요. He didn't understand. 그는 이해하지 못했대요. 나를. 나를 이해 못했어요. 왜 그럴까? He spoke only English. 그는 얘기했어요. 오직 영어만. 오직 영어만 얘기했대요. 그러면 스페인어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닌 거죠. 영어 하는 사람이죠. Young man이죠. 그렇죠? 젊은 애가. We had a lot of different cake. 우리는 정말 a lot of, lots of, many. 그렇죠? 셀 수 있는 명사니까 cakes니까 셀 수 있는 명사니까 many. 많은 다른 케이크들을 가지고 있었다. 종류의. 그렇죠? 하지만 he just 그저 wanted 원했대요. The smallest one. 가장 작은 것인데 여기 one 뭘 가리키나요? 이제 one은 케이크를 가리킨다. 케이크. 가장 작은 케이크. 알겠죠? 네. We sold. 우리는 판매했습니다. Only one cake. 오직 케이크 하나, 하나밖에 파, 못 팔았어요. 그 가장 작은 케이크, 가장 작은 케이크 팔았어요. That day, 그날, last Friday. 언제? 지난 금요일 날 케이크 하나밖에 못 팔았어. 여러 개 못 팔, 여러 개 못 팔고 하나밖에 못 팔았어. 가장 작은 케이크. 그래서 나는 기억합니다. 그를 clearly, 분명하게, 확실하게 나는 그를 기억해요. 자, 그러면 당연히 범인 잡히겠죠, 이제. Oh, he had. 그는 가지고 있어요. Blue eyes. 파란 눈들을 가지고 있었대요. 아, 잠깐만. 인상착의 좀 보면은 우리가 갈색 머리에 긴 머리에 젊은 남자고 그리고 이제 파란 눈을 가지고 있대요. 그리고 스페인어가 안 되는, 안 되고요. 영어만 쓸 수 있다 했습니다. 자, 다음. 이제 끝났네요. 자, now. 이제 look at the suspects. 이제 보세요. The information. 정보를 보래요. About the suspects. 뭐예요? 용의자들에 대한 정보들, 정보를 봐라. 정보는 셀 수 없으니까 그냥 S 안 붙었어요. 자, who? 누가? 주어 대신 나왔고요. Threw the cake at the Mona Lisa. 누가 모나리자에 케이크 던졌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suspect 용의자들 볼게요. 하나씩. Andres Lo, 어, Lozano. 이 사람은 height 백칠십육. 자, 백칠십육 나쁘지 않죠? 근데 long black. 머리카락 long black black 아니었어요. 탈락. 그리고 language Spanish 할 수 없어요, 이 친구는. 자, eye brown 아니었어요. 이렇게. 이게 진짜 안 되는 이유도 찾아야 돼요. 자, Larry Johnson. 자, 백칠십삼. 근처였다 했죠. 그쵸? 백칠십보다 조금 더 크다 했어요. Long brown hair 맞고요. Language English만 되고요. Eyes blue. 찾았다. 범인 누구예요? Larry Johnson이었어요. 자, 팀 Baker 안 되는 이유. 키 너무 커. 키 너무 작아. 어, long brown 맞고요. Short gray 아니었어요. English 어, 안 되고 Spanish 맞고요. Green 안 돼요. 이해하셨죠? 이렇게 X 치고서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우리가 본문을 한번 어, 해석하고 이렇게 분석을 해봤는데 가장 중요한 건 제가 봤을 때는 수일치. 다시 뭐라고요? 수일치. 그리고 시제. 요것들은 꼭 지켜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일치 불일치 분명 백 퍼센트 나와요. 이건 정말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뭐가 맞고 틀린지 정보를 한 번 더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영상 다시 보면서 정리해주세요. 자, 이렇게 어, 오과 본문은 끝났고요. 다음 육과 본문에서 뵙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